안녕하세요. 백구친구 징구입니다. 오늘의 백수 극복기 영상의 주제는 바로 아빠랑 같이 집 앞에 눈 치우기입니다. 캐나다는 겨울에 눈이 정말 많이 오는 나라인데요. 특히나 제가 살고 있는 캘거리는 더한 것 같아요. 작년 4월 말까지만 하더라도 폭설이 내린 적이 있거든요. 아무튼 이 캘거리에서는 집 앞에 눈을 치우지 않으면 벌금을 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저처럼 이렇게 주택에 사시면 집 앞에 도로 및 진입로, driveway에 쌓인 눈을 24시간 안에 치워야 합니다. 반드시요. 이게 치우면 좋은 이런 권장사항이 아니라 Property Maintenance라는 이런 법에서 규정한 내용입니다. 그리고 또 눈을 치우는 법이 있어요. 주택의 경우는 삽이나 기계로 집 앞 마당에 있는 양쪽의 잔디밭에 쌓아 올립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진입로, 집 앞에 진입로에 눈이 쌓여있잖아요. 그럼 여기 양옆에 잔디가 있잖아요. 그러면 눈을 치울 때 이렇게 해서 도로에 쌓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잔디밭 위에 쌓아야 합니다. 그런데 눈을 치우지 않고 누군가가 신고를 했다면 150불에서 250불 상당의 벌금 폭탄을 맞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또 짧은 시간 내 눈을 치우지 않은 사실이 여러 번 적발되었다면은 벌금 액수는 750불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고 하네요. 제가 지금 현재 부모님 집에 기생충처럼 얹혀 살고 있는데요. <laughs> 렌트비를 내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제가 지금 백수잖아요. 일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라도 밥값을 해보려고 해요. 그러면 이제 저의 눈 치우기 <laughs> 브이로그를 곧 시작하려고 합니다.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. 다 같이 보러 가시죠. 구독!
때문인데 박테리아가 물 온도를 높여 보름에 16cm 정도 두께의 아프리카 사파리 투어를 경험해보기 위해 에토샤 국립공원에 왔다. 처음으로 모습을 보인 건 관찰할 수 있는 곳을 만들어놨다. 바로 waterhole이다. 인공적으로 동물들이 물을 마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곳이다.
If there is no water, it will bush, then it will go.
그때 뭔가를 발견한 관광객이 다가오는데.
<laughs> 왜 그러고 있어? 왜 잘 안 들어가지? 아. 구독! 자, 또 하루 사이에 얼마나 눈이 왔는지 한번 봅시다. I'm not surprised at all. 오케이. 자, 준비되셨나요? 안녕하세요. 백구친구 진구TV의 진구 기자입니다.
근데 왜 이렇게 버벅거려요?
<laughs>
Are you beginner?
눈이 자주 오는 캘거리에서 매일매일 눈을 쓰시고 또 힘드세요?
힘들어.
아. 이웃 주민들 눈까지 치워주신다는 소문이 있던데 정말 힘드시겠어요.
그거 다 뻥이야.
저도 이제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다 청소하시면 어떤 기분이 드세요?
안전한 기분?
저기 변할씨.
예?
백구친구 진구 TV에서 나온 진구 기자입니다.
아, 예.
예. 아까 전에는 이웃들 도로까지 안 쓰신다고 하셨는데 이게 대체 어떤 일이시죠?
마음이 변했어요.
마음이 편해지셨어요? 아, 정말 정말 착하십니다.
나 원래 좀 착해요.
<laughs> 그럼 지금까지 백구친구 진구의 진구 기자였습니다.
Hi.
Hi.
토끼.
Yo. Yo.
토끼가 저희 집에 찾아왔었나 봐요. 정말 자주자주 볼 수 있습니다. 아직도 사실 눈이 오고 있어요. 수고했어. 아빠, 나 부츠가 안 벗겨져. 이거 부츠 좀 벗겨줘.
이미
아빠 여기 와서 좀 해봐.
지금
<laughs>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 와, 나 이거 어떡해?
이걸 해야지 새끼야 이게.
아, 빨리 빨리 해봐.
아우 씨.
야, 아, 진짜 안 벗겨져.
올라 올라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이거 잡아 좀.
아, 알아. 하나, 둘, 셋!
이거 씨.
아, 여기다.
이거 씨. 뭐가 니?
이거 어떻게 해? 이거 급하게.
근데 부츠는 좀 깜짝하고 산 거야 이 새끼야. 이게 뭐야? 아니 다른 소리 좀 해. 에이씨. 미친.
아빠 사랑해. 좋아요, 구독, 댓글, 예.